먼 날, 아주 먼 날, 남쪽 해안에 거북이가 살고 있었네. 바다로 떠난 거북이는 다시 돌아와 새 생명을 낳지. 그래서 거북이가 되고 싶어 바다로 떠났다네. 그래서 항해가 시작되었고 거북족도 바닷물길을 일찍 열었지. 그들의 꿈이 얼마만큼 넓은지 상상할 수 없다네. 그래서 그들의 배는 신화가 되었지. 저 배 저 붉은 동 저 푸른 용머리 불 뿜는 아가리. 아, 황홀하구나, 황홀하구나. 아, 나를 태워라, 나를 태워라, 나를 태워라, 태워라. 저 앞에 저 붉은 동 저 푸른 용머리 불 뿜는 아가리. 아, 황홀하구나, 황홀하구나. 나를 태워라, 나를 태워라, 나를 태워라, 태워라.